드디어
자, 이천십구 리프트라이벌즈 영광의 우승은
LCK가 돌아왔습니다.
LCK!
이 년간의 설움을 한 방에 날려버린 결승전이었습니다. 첫 경기 데프트 선수의 활약에 정말 현실 소리 지르면서 봤는데 마지막 담원과의 짜릿한 역전구도로 결국 삼 대 일로 깔끔하게 우승을 차지하면서 LCK와 LPL 서열 정리를 끝내버렸습니다. 사실 리프트 라이벌즈를 포함해서 LCK의 경기력이 중국 리그에 뒤떨어진다는 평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결과를 그동안 봐왔는데요. 안정적인 경기를 추구하는 LCK의 분위기를 압도하는 싸움, 한타 위주의 LPL이 더 재밌다는 평도 많습니다. 그동안 사실 저 부들부들대면서
그, 그래도 게임 자체는 LCK가 더 잘해. 그냥 메타가 그런 것뿐이야.
라고 혼자 정신승리 했었는데요. 너무 속 시원하네요. 한국에서 게임 못한다고 하면 욕이라고 하잖아요. 다른 것도 아니고 롤 리그에서만큼은 한국과 중국은 누가 뭐래도 라이벌입니다. 자, 공식적으로 롤 국제대회는 크게 네 가지로 나뉩니다. 엠에스아이, 리프트라이벌즈, 올스타전, 그리고 대망의 월드 챔피언십이죠. 그리고 이젠 추가로 아시안게임의 비공식 종목 e스포츠 대회도 있습니다. 가장 규모가 크고 중요도도 높은 대회인 월드 챔피언십은 이천십일 년부터 시작됐는데요. 이때는 유럽과 북미 리그가 압도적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롤이 인기를 끌기 시작하면서 다음해엔 한국팀 아주부 프로스트가 타이페이 어쌔신과 대결 끝에 준우승을 했었고,
Just have the relief. Woong.
그 후 에스케이티 티원의 우승을 시작으로 이천십칠 년까지 쭉 롤드컵은 LCK의 놀이터 수준으로 거의 갖고 놀았죠. 결승전에 한국팀만 올라와서 결국엔 한국 대 한국의 결승 구도를 본 적도 여러 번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열린 상하이 롤드컵에서는 많은 중국 유저들이 LPL 팀이 결승전에 올라갈 것이란 확신하에 결승전에 티켓 안표값이 수백만 원까지 올라가다가 결국 결승 진출에 실패하자 티켓이 휴지 조각이 되어버리는 사건도 있었죠. 그렇게 롤 국제대회를 접수하던 LCK는 이천십팔 년 중국을 상대로 꺾입니다. 아이지가 프나틱을 상대로 우승을 했었는데요. 네, 이천십팔 년 롤드컵엔 LCK는 결승은 구경도 못하고 준결승도 못 갔었습니다. 재밌는 사실은 중국에서 높은 연봉으로 많은 한국 선수들을 영입해가면서 전력이 높아졌다는 점인데요. 사실상 강팀이라고 평가받는 중국팀엔 한국 선수가 두 명 이상 꼭 있는 점도 참 자랑스러우면서도 리그팬 입장에선 아쉬운 부분입니다. 롤드컵뿐만 아니라 세계대회에서 중국과 한국은 떼려야 뗄 수 없는 사연이 많습니다. 엠에스아이가 이천십오 년부터 주최됐는데 한국이 두 번 우승, 중국이 두 번 우승을 했고 올해는 유럽리그 팀인 지투가 우승을 했죠. 근데 웃긴 게 올해는 아예 중국, 한국 둘 다 결승전 진출에 실패했잖아요. 아이지와 에스케이가 준결승에 올라가서 유럽, 북미리그 팀에게 지는 충격적인 일이 있었죠. 그래서 올해 엠에스아이 이후로 한국 리그가 일 부도 아니고 이 부도 아니고 삼 부 리그다, 이런 식으로 폄하하는 우스갯소리도 들렸죠. 솔직히 LCK 팬인 저로서는 달가운 소리는 아니었습니다. 이번에 했던 리프트 라이벌즈는 주최된 지 불과 삼 년밖에 안 된 리그인데요. 처음에 리프트라이벌즈 엘피엘이 우승했었어요. 결승전에서 중국이 이겼었죠. 이때까지만 해도 사실 해프닝 정도의 느낌이었습니다. 아, 중국이 한국 선수들 많이 사가더니 세졌네? 오, 한타만 하고 쌀 줄만 아는 줄 알았더니 운영도 좀 하네? 싶었죠.
그렇게 이천십팔 년에도 중국에 패배를 하게 되면서 뭐 공식적으로 이제 중국이 한국보다 한 수이다 다들 인정하는 분위기로 접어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쉽지 않아요. 우린 참는 게.
그러니까 올해 리라 우승이 얼마나 반가운 일이겠어요. 한국 사람한테 게임 못한다는 거 욕이라는 게 정말 농담 아니라니까요. 진짜 솔직히 그동안 치욕스러웠습니다. 또 다른 국제대회인 올스타전은 이벤트성이 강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재미로 하는 대회 같은 부분이 없지 않아 있죠. 그래서 리프트 라이벌즈가 상금도 다른 대회에 비해 적고 뭐 그렇다고 해도 리그 팬들 입장에서 중요한 이유입니다. 자존심이 달린 거예요. 앞서 올스타전을 제외한 국제대회 결승전에서 LCK와 LPL이 만난 횟수는 총 일곱 번입니다. 그 중에 LCK가 이긴 횟수는 세 번이네요.
할만한.
사실 제가 그 무엇보다 간절히 이기고 싶은 대회는 아시안게임인데요. 우리 선수들 목에 금메달 거는 거 e스포츠 종주국 유저로서 정말 보고 싶어요. 작년 아시안게임에서 진 것은 정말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왜냐면 그 중국팀엔 이전과는 다르게 한국 선수가 없었고 한국팀도 가장 강하다는 선수로 드림팀을 만들어서 대회에 참가한 건데 좀 아쉽습니다. 여러 가지로. LCK 선수들 정말 응원합니다. 이번 롤챔스도 다들 응원하고 특히 롤드컵에서 다시 한번 LCK가 최고라는 것을 입증할 수 있게 날아다녀주세요. 정말 이천십구 년은 LCK가 다 해먹읍시다. 이상 달큐였습니다.